자, 크림슨 크루세이드, 이제 버몬트, 어. 쉿. 펜드래건 귀족 회의장.
록슬리경, 준비는 다 됐겠지?
헉! 목소리 봐.
물론입니다. 내일이 오기만을 기다리면 됩니다.
목소리 봐.
실로 오랜 기간 준비해온 피의 십자군이요.
집중!
이제 펜드래건에 더 이상의 치욕적인 역사를 남기지 않겠다는 각오를 확실히 전달해주길 바라오.
알겠습니다.
그럼 내일 봅시다.
그럼 내일 봅시다.
과연 내일이 피의 십자군의 출범일이라고 역사에 기록될 수 있을까?
아, 록슬리 경 목소리도 너무 멋있어.
아니면
아니면 헤이스팅.
여기 있었군, 록슬리 경.
여기 있었군.
헤이스팅스 경이 아니십니까? 이 시간에 여기는 어쩐 일이오?
내일 귀족회의에서 대대적인 투르 정벌에 대한 발표가 있을 것이라는 소문이 파다하오.
예, 성우진이 초 S급이에요.
사실이요?
발표 내용을 미리 이야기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지 않습니까?
사실이란 말이군. 자네 속셈은 버몬트 대공을 군주로 만들 작정이겠지. 강철과 피로 만들어진 공포와 경외의 대상으로 말이야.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군주론에 씌여있는 자네와 자네 친구 마키아벨리의 주장이지 않은가.
장광님 맞아요. 지금 창세기전급 성우진으로 게임 만들면은 예산 초과야.
펜드래곤은 근본적으로 대귀족의 연합체에 불과했습니다. 그렇게 계시를 재고 흑태자의 검 앞에 힘없이 무너져갔던 것이죠. 즉 권위와 명예뿐의 왕국이었습니다. 이런 왕국은 국민을 위해 더 이상 존재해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중앙집권에 의한 강력한 국가만이 이 왕국을 존속시킬 수 있습니다. 당신 같은 대귀족이 그런 필요성에 저항하는 것은 당연하겠지요.
버몬트 대공이란 사람을 모르겠나?
어, 너무 멋있어.
그는 과거에 대한 복수의 피로 뭉쳐진 사람일 뿐 군주가 될 그릇이 아닐세. 군주로는 진정한 군주를 만날 때에만 값어치가 있어.
헤이스팅스 경이야말로 대공께서 지니신 진정한 힘을 깨닫지 못했군요. 침착한 판단, 뛰어난 지혜, 냉철한 결단.
침착한 판단.
버몬트 대공이야말로 제가 본 누구보다도 군주에 가까운 사람입니다.
나도 한때는 실력만이 군주의 미덕이라고 생각한 때가 있었지. 하지만 그건 착각일 뿐이지.
착각일
뼈아픈 착각. 록슬리 경, 자네의 선택은 이 땅의 피와 절망의 교향곡을 울리게 할 것이지.
피와 절망의 교향곡.
하긴 그게 경의 잘못은 아니지. 버몬트 대공이 가진 파멸의 카리스마 때문이라고 해야 할까?
공장님, 당신은 지금 이 국가의 미래에 저주를 내리시려는 겁니까?
아, 후원 감사합니다.
아니, 단지 예측일 뿐일세. 하여간 내일 보세.
아, 연기력 진짜 넘사벽이다.
나도 파멸의 미래는 싫으니 내 나름대로 삶의 활로를 찾을 수밖에.
터벅 터벅 터벅.
기득권을 쉽게 놓지는 못하겠단 말인가. 어차피 예상했던 일. 기존의 틀을 부수지 못하는 이상 개혁은 없다. 이미 주사위는 던져졌어, 헤이스팅스 공작.
와, 바리안 아시는구나. 다음날! 여기까지가 저희가 추진 중인 크림슨 크루세이드 계획의 개요입니다. 크림슨 크루세이드라면 피의 십자군이라는 뜻이군요. 피란 복수를 뜻합니다. 그동안 우리가 투르에 당해왔던 것을 상기해 주십시오. 뭐 대공이 투르에 원한이 많다는 것은 이해하오. 어려서 포로로 끌려가 고생도 많았고 형님이신 필립 왕자님도 이렇다는 점도 알겠소. 어차피 여기서 다 나오잖아요. 뭐 저한테 스포 어쩌고 어쩌고 해서요. 뒤질라고 진짜. 하오나 개인적인 원한 때문이 아닙니다. 저 아스타니아의 일은 모두 잊으셨습니까? 아스타니아 궁성이 점령되던 날 피는 강이 되어 흘렀고 사람들의 시신은 산이 되어 쌓였다고 했습니다. 어, 너무 좋은 대사야. 음. 그것은 어차피 타국의 일이 아니오. 물론 우리도 그들에게 피해를 보긴 하였지만 현 국왕의 이 차례에 걸친 원정으로 그들에게 큰 피해를 주지 않았소. 하지만 투르는 아직도 건재합니다. 저의 정보에 따르면 현재 투르는 내전 중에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군사를 일으킨다면 손쉽게 투르를 점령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대공, 당신은 정말 아직 어리구려. 저런! 이젠 대놓고 싸우네? 어, 물론 많은 비용과 희생이 뒤따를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대적 사명일 뿐이죠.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만두시오. 록슬리경, 당신이 대공에 바람을 넣는다는 이야기는 들었소. 역사상 얼마나 많은 군주들이 그런 명분으로 수많은 백성들과 병사들을 희생시켰는지 알고 있어? 전쟁은 이긴 쪽이나 진 쪽이나 많은 상처만을 남길 뿐이요. 좋습니다. 그렇다면 투르를 동일한, 아니 통일한, <laughs> 통일한 새로운 술탄이 대군을 이끌고 건너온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럴 경우 전쟁터는 우리나라가 됩니다. 뿐만 아니라 더 많은 병사와 백성들의 희생을 각오해야 할 것이죠. 전쟁을 막기 위해서 전쟁을 한다고? 그런 억지 논리가 어디 있어? 투르도 그동안의 전쟁을 통해 우리가 만만치 않다는 것을 잘 알았을 것이요. 음. 지금 이제 갈린다. 음. 네. 저도 노포크 경과 헤이스팅스 경의 의견에 찬성입니다. 물론 원정 계획이 실행되면 우리 크리사우르 가문에도 많은 이익이 확보되겠지만 아군 병사들의 피를 담보로 돈을 벌고 싶진 않군요. 음.
아, 창크리트님 감사합니다. 아군님이랑 저 중에 누가 더 대사를 많이 외우고 있냐고요? 둘이 붙으면은 뭐 거의 뭐 로켓단 수준 아닌가요? 이 세계 파괴를 막기 위해, 이 세계 평화를 지키기 위해. 말씀이 지나치시오. 이미 나는 마음을 결정했소이다. 경들의 의견에 관계없이 원정을 단행하고야 말겠소. 좋습니다. 저도 방관하지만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시오? 좀 더 깊이 생각해 보시지요. 아, 아델라이드. 나도 아델라이드 구하러 갔거든. 음. 역시 코넬파는 어쩔 수 없군. 할 수 없죠. 저희는 일단 물러나기로 하겠습니다. 음흠. 역시 고집스런 늙은이들이로군요. 늙은이가 늙은이에. 제길. 그들로서야 위험을 무릅쓰고 전쟁에 나설 이유가 없겠지. 평화가 너무 오래 계속된 부작용이겠지요. 그렇지만 내 뜻은, 내 뜻은 이미 굳혔네. 강제로라도 파병을 강행할 거야. 대공께서 강하게 나가시면 그들도 어쩔 수 없을 것입니다. 하! 미역머리 아저씨, 큰일입니다. 무슨 일인가? 귀족군들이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띠용! 뭐라고? 이미 데려온 군사들로 왕성을 포위하고 공격할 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믿을 수가 없군. 참가하고 있는 인원은 누구누구인가? 헤이스팅스 공작이 주축이 되어 노포크경 및 케이트 호크경에 합세하였으며 네빌경의 반란군에 합류하기 위해 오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아델라이드와 스태포트는 스태포드 국왕 직속 병력의 대부분은 아스타니아에 파병되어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소수의 궁성 방위대만이 내부에서의 반란을 전혀 생각지 못한 저의 불찰입니다. 적들도 그걸 노린 것이겠지요? 지금 병력으로는 몇 시간도 버티지 못해. 아, 반말. 아, 조엘님. 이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캐릭이 나와요. <laughs> 빰빰빰빰빰빰빰. 조엘 성우분이 김기현 성우님. 음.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 자, 저쪽으로. 자, 서쪽 끝으로 갑시다. 음, 서쪽 끝으로. 조엘 잘 키우면은 이제 제일 나, 제일 적은 연대표에서 제일 세게 키울 수 있어요. 음.
서두르셔야 합니다. 어우, 늙은이 말이 많아. 가자. 모두들 이곳으로 빠져나가자. 음. 아, 그 브금. 그 브금. 세이브. 록슬리 말이 많아. 음. 상태. 무기가 하나도 없나? 어, 서풍의 왕시국은 무빙, 무브 한 번 하면은 바탕화면으로 나가요, 나, 나가줘요. 요시. 호잇. 솔즈베리까지는 아직인가? 이 평원이 고비가 될 것 같습니다. 두고 보자, 헤이스팅스. 솔즈베리는 이쪽에서 서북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두둥. 아, 존내 멀어요. 그죠? 음. 자, 최대한 빨리 이동을 하도록 합시다. 좀 더 가야 되나? 빠져나가자. 음. 아, 그럴 수 있어. 인간이니까, 인간이니까 헤맬 수 있어. 음. 아, 플랑드르다. 이제 그만 포기하고 순순히 우리와 함께 가도록 합시다. 끈질긴 녀석들이군. 이제 저 다리만 건너면 곧 솔즈베리 영지입니다. 두둥. 맨날 쫓기는, 쫓기는, 음, 창병은 별로 아프지 않습니다. 음, 아프, 아플 것 같으니까 살짝 뒤로. 애들이 전부 귀티나게 생겼죠? 다들 그 귀족들이니까. 음. 어서 오라고. 도망갔어. 어! 어, 조엘 할배! 대공께서 무사하실지 모르겠군. 반란이 일어났다는 소문이 사실이었군요. 나도 헤이스팅스가 이런 무모한 일을 벌일 줄은 상상도 못했다. 장포스님. 와, 제라툴님. 음. 와. 와, 제라툴. 음. 아, 여러분 롤랑 남자예요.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어, 어린 남자. 어. 오, 조엘 할배. 핵 간지 캐릭입니다. 음. 자, 도망가자. 왕자님! 마중 나와주셨군요. 여기를 제가 막는 동안 어서 북서쪽으로 빠져나가세요. 싫어요. 보크, 보크노 롤랑이라니요, 여러분.
아, 고맙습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또. 우리 또 창크리트 우리 어 트위치 탑골공원 어 우리 또 오신 어 구경 오신 분들께서 또 어, 척추가 탁탁 펴지고 있습니다. 무사해서 다행입니다. 형, 오랜만. 오랜만이구나, 롤랑. 대공전하께 무리하게 굴지 말라니까. 하지만 대공께서 지난번에 형이라 불러도 좋다고 하셨어요. 그냥 부르게 하세요, 아저씨. 롤랑은 마치 제 친동생 같아서 허물없이 지내고 싶습니다. 그건 안 될 말입니다. 쳇! 자세한 이야기는 영주로 가서. 빠빠빰빰. 좋아. 치트가 없었다면 우리는 지금쯤 기파랑과 존을 구워 먹고 있었겠지. 음. 자, 여러분, 여기서 이제 바로 헤이스팅스를 타는 게 나을걸요? 음. 우리가 카디스 요새도 길었고 반기는 이제 헤이스팅스가 들고 일어나서 음, 들고 일어나서 이제 쫓겨나는 것까지만 봤기 때문에 바이올라 어 바로 여기로 가는 게 임페리얼 발키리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해볼래요. 그러면은 무타나비 성녀 가면은 바로 이제 세라자드랑 살라딘 챕터 가는 거고, 바이올라 헤이스팅스 가면은 이제 헤이스팅스 딸 만날 수 있어요. 그리고 임페리얼 발키리 가면은 어, 크리스티앙하고 조안 파트입니다. 음, 아, 빵일님 팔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그러면은 어차피 온 김에 바로 갑시다. 음. 이어서 갑시다. 솔즈베리 조엘 저택. 무사하셔서 다행입니다. 조엘 아저씨의 신세를 지게 되었네요. 신세랄 거야 있나요? 어차피 저희는 충성을 다할 뿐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방심할 순 없습니다. 추격대가 곧 도착할 것입니다. 걱정 말아요. 솔즈베리의 병사들은 인원은 적어도 모두 하나같이 용맹하니까요. 그리고 각지로 전령을 보냈으니 곧 우리의 원군도 도착할 것입니다. 결국 내전으로 발전하고 말겠군요. 결국 투르의 내전을 틈타 공격하려던 우리의 계획도 우습게 되어버렸군요. 바보 같은 귀족 녀석들. 어차피 엎질러진 물일세. 제가 우습게 보인 탓입니다. 만약 제가 아닌 클라우제비츠 폐하가 왕좌에 계셨다면 이런 일은. 그보다 적들을 어떻게 막아낼 것인가 의논해보자고요. 현재 상황으로 보아 헤이스팅스 및 반란군의 주력들은 펜드래건 성의 점령 작전에 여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음, 헤이스팅스의 딸인 바이올라가 버몬트 좋아하거든요. 음, 바이올라라. 버몬트님과는 어려서부터 친하게 지내신 분이 아닙니까? 뭐 여동생처럼 따르긴 했지만 약간 귀찮은 녀석이지. 어이 나쁜 새끼.
역시 잘생겨야 돼. 역시 잘생겨야 돼. 우리 버몬트 뭐 밀어주자. 음. 우리 버몬트 밀어주자. 그리고 조엘도 키워야지. 음. 껍데기만 남아라. 용병 좀 답답하긴 한데. 이렇게. 종료. 이 정도 병력으로 솔즈베리를 함락시킬 수 있을까요? 이제 곧 후속 부대가 도착할 것입니다. 우린 적어도 이곳에서 대공이 땅만... 어이. 대공은 우리 적이 아니에요. 음. 흠. 자, 바이올라. 아우, 이 동덕들. 오웬 그녀는 누구인가 하면은 모를 줄 알았어? 십덕 새끼들. 저걸 보고 어떻게 동, 동방 시리즈가 왜 나와? 정말 충격적이다. 누가, 누가 이거 오웬 엔피씨 이름 보고 오웬 그년이 누구인가 이랬어. 십덕 새끼들. 돈 삼만 원 모았다. 아, 원래 삼만 원이었는데. 아, 만 삼천 원이었구나. 전투 중지. 이대로 모두들 후퇴합니다. 안 됩니다. 전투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하지만 우리가 불리하잖아요. 우리는 후속 부대가 있습니다. 아니, 후원 감사합니다. 할 수 없군요. 하지만 이 일로 문책을 받게 되셔도 저는 모릅니다.
형, 나야.
아, 구자영님 목소리.
지금 좀 힘들어. 나 형한테 빨리 가고 싶었는데 조금 늦을 것 같아. 괜찮지? 나 항상 약속에는 조금씩 늦었잖아. 괜찮은 거지, 형?
정신 나간 년 이거.
주호는 왜 안 나오는 거지?
오, 호복지 봐.
좀 늦었군.
좀 늦었군.
흠, 또 바람 맞는 줄 알았어. 한 번이라도 약속 시간에 맞춰 나와보라고.
그렇지만 넌 항상 기다려주잖아?
오,
아, 내가 뭐가 아쉬워 매일 기다려주는지 몰라. 그나저나 존은
존이라고 부르지 말랬지? 날 그렇게 부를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단 세 사람밖에 없어.
<laughs> 나도 거기 끼워주면 안 될까?
그건 안 될 말이야.
담비야, 담비.
치. 그나저나 대공님께서는 어쩌실 생각이야?
너희 아버진 정말 간이 크군.
리나 인더스.
대펜드래곤의 왕권에 대항하다니.
그럴 처지가 아닐 텐데. 이미 아스타니아에 파견된 국왕 친위대 역시 대부분 포섭한 상태라고.
뭐라고?
뭐라고? 띠용.
뭘 그렇게 놀라? 이번에 함께 온 튜터 부자도 사실 아스타니아 병력이잖아.
헤이스팅스 공작.
정말 대단하군.
정말 대단하군.
그만 포기하고 항복하는 게 어때? 아빠도 존을 어떻게 하려는 의도는 아니신 것 같아. 단지 원정만 포기한다면 원래의 지위를...
존이라고 부르지 말랬지? 그리고 이미 엎질러진 물이야. 네 아버지와 나는 이제 사생결단을 내지 않으면 안 돼.
그럼 나는 어쩌라고?
뭘 어째 존내 맞아야지.
그건 내가 알 바 아니지.
할 수 없지. 일단 내가 돌아가서 아빠를 설득해 볼 테니까 존...
왜 안 된대?
어, 아니, 버먼트 대공도 잘 생각해 보라고.
퇴각하라고?
그럼 어쩌겠어. 이러다간 튜터 부자들이 오빠를 죽여버릴지도 모르잖아.
어쩌겠어.
하!
하!
날 너무 우습게 보지 마. 이대로 계속 싸우면 우리한테 사로잡히는 건 네가 될 거야.
큰 소리 치긴. 어쨌든 난 가볼 테니까 제발 아빠한테 양보해줘. 어차피 오빠랑 내가 결혼하면 아빠의 후계자는 오빠가 되는 거 아니야?
어머머머! 요망한 년.
난 헤이스팅스 영지 따위엔 관심 없어.
쌀쌀 맞긴. 그럼 난 가볼게.
어우, 어머머머머!
어? 어, 이건 뭐야?
요망한 년. 내 딸이었으면 맞아 죽었어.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어딜 만져? 나도 만질 거야.
왜 그래, 오빠? 소중한 건가 보지?
형이 남긴 마지막 유품이야.
<laughs> 오빤 필립 오빠를 무척 그리워하는 것 같아.
어렸을 땐 형이 이 피리로 날 위로해주곤 했어.
무척 아름다운 곡이었는데 이젠 잘 생각나지도 않는군.
아, 안 돼, 안 돼. 열한 시 사십오 분이야.
어떤 곡인데? 나한테 불어줄 수 있어?
안 돼. 그 곡은 나와 형만의 추억이 담긴 멜로디야. 다른 사람 앞에서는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치. 그럼 난 이만 가볼게.
코다닥 코다닥. 정찰병으로부터의 연락입니다. 현재 더글러스 경과 모건경이 이쪽으로 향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라고요? 어서 나가 도와줘야겠군요. 되게 불편해요. 어쩔 수 없어. 음. 어? 조엘 할배 좋은 거 끼고 있네. 뺏어오고 싶으면 <laughs> 데몬트 뭐야. <laughs> 아이, 데몬트라니요. 잠깐만. 지금 나이트 지금 다 찍었나? 힐 안 찍었지 아직. 힐 안 찍었지. 돌격기사 올라가려면은 연삼 스트롱 삼인데 아직 나이트 한 번 더 해야 돼. 음, 나이트 한 번 더 해야 되고 세이브 한 번 하고 세이브 이동. 힐 안 찍었어요. 어. 아이고 진입. 자, 용병을 넣으면은 렉이 걸리기 때문에 자, 록슬리, 조엘, 로라, 로랑 종료. 아, 헤럴드는 빼자. 완전히 포위되어 버렸네요. 제길, 대공님을 뵙기 전에 이런 지경에 빠지다니. 하지만 이제 곧 솔즈베리입니다. 완전히 걸려들었군. 자스퍼, 그쪽은 어떠냐? 아버지. 전투는 내가 할 테니 너무 겁먹지 말고 녀석들이 다리를 건너지 못하게 견제만 하여라. 알겠어요. 어? 얘도 움직일 수 있었나? 그, 그거까진 기억이 안 나는 부분이구연. 음. 아! 배리어. 배리어 찍으면 잘 찍으면 좋아. 일단 돌아갑시다. 요시. 자, 전투 하나하나가 너무 길었죠, 여러분. 이게 원래 그런 게임이에요. 음. 그리고 이제 우리 여기서 바로 임페리얼 발키리로 넘어갈게요. 어, 임페리얼 발키리로 넘어간 다음에 무타나비의 성녀로 갈게요. 그게 순서상 맞는 것 같습니다. 음.